하고 순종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 언제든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도 아멘하고, 저지난주 금요일날 오신 그 강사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네? 사람이 술을 먹으러 가고 도박장에 가서 도박을 하고 술을 먹고 못된 짓을 할 때 돈을 지불하면 돈이 슬피 울면서 슬피 울면서 돈이 나간대. 돈이 나간대 슬피 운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물질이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는 막 할렐루야 찬송하며, 왜? 금도 하나님 것이고 은도 하나님 것이다. 하나님께 드려질 때 물질이 춤을 춘다. 내 주머니 있는 돈이 나갈 때 춤을 추며 나가면 그 춤추며 나간 그 돈이 다시 돌아올 때는 천배 만배 보태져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복이 있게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양은 하나님께 제물이 된다. 네? 건강한 양, 병든 양 말고 건강한 양은 언제든지 잡아서 목을 따고 피를 빼봐서 하나님께 불로 태워서 제물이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받으신다면 할렐루야, 할렐루야인 거예요. 네? 저도 정말 이제 인생을 조금 살아봤잖아요. 내가 진짜 하나님이 내 인생을 받으신다. 내 남은 인생을 하나님이 받으신다. 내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 드려진다. 저는 그걸로 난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네? 정말 제가 마음만 먹으면 하와이 놀러 못 가겠어요? 하와이 놀러 못 가겠냐고. 하와이 이 추운 겨울에 하와이 놀러 못 가겠냐 이거예요. 어디는 못 가겠냐 이거예요. 어디는 못 가. 네? 제가 뭐가 무슨 제 삶 속에 나를 붙잡을 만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단 하나, 여러분 영혼을 책임져야 되고 여러분 영혼을 구원해야 되고 이 교회를 내가 생명의 말씀으로 양육해야 된다는 목사의 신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매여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매여 있는 거예요. 이 복음 전도해야 하는 이 사명에 매여 있는 거예요. 매여 있는 거예요. 하와이 가서도 하와이에다 주소해놓고 노인 아파트 신청해놓고 정부에서 돈 나오는 걸로. 여러분, 노인 아파트 정부에서 나오는 돈 20%만 내면 되는 거예요. 20%. 먹고 사는데 부족함이 없어요. 손발이 있는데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어요. 죄 짓는 일 말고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먹고 사는데 구애받고 싶지 않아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복음이에요. 복음이에요. 진짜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우리 김상현 형제 같은 저런 친구들, 예? 지금 앞길이 구말리 같은 친구, 이런 친구가 하나님께 나왔어요. 예? 저 친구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삶의 지혜를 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이거보다 더 보람 있는 일이 어디 있겠느냐. 예? 중국의 장가계 구경 간 일이 있었어요.
저는 그때 3일 금식했습니다. 그런데 구경 갔다 오신 분들이 사진을 막 이렇게 올려보내는데 멋있긴 멋있더라고요. 저는 안 가고 사진만 봤으니까, 예, 사진 본 것도 이미 몇 년 지났는데 우리가 양으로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된다면 세상 육신적으로 육신에 속해 있는 세상 사람들이 즐길 거 즐기면서 막 놀러다니고 뛰어다니고 할 때 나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라.
아멘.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라.
아멘.
그 인생이나 내 인생이나 앞으로 살아봐야 몇 년 더 살아. 몇 년 더 산다 이 말이야. 앞으로 10년 더 살지 20년 더 살지 20년은 보장도 없어. 여러분, 사람의 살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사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그 인생이 또 신속하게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날아가는 인생이야. 네? 날아가는 인생이야. 여기서 뭐 금강산이고 뭐고, 여러분 천국 가면 금강산보다 천배만배 아름다운 하늘나라가 있어.
아멘.
길바닥에 깔려있는 것이 황금이야.
아멘.
저와 여러분이 거할 수 있는 집이 대문짝이 12m 12m짜리 어마어마하게 큰 그 대문짝들이 하나로 된 보석이야. 보석이 그렇게 큰 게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아름다운 천국 너무너무 눈부셔가지고 태양이 필요가 없어요. 햇빛이 필요가 없어요. 너무 영광스러워서 그 아름다운 천국에서 영생목락 누릴 텐데 세상 즐거움에 빠져있다가 지옥에 떨어지는 것보다는 천배만배 낫다 이것이다. 여러분 천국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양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제목의 말씀이 뭐냐면 바로 양과 선한 목자. 이 양을 선한 목자 예수님께서는 양에게 생명을 주셨다.
아멘.
생명을 주셨다. 양으로 생명으로 꺼우도 풍성하게. 오늘 10절 말씀이에요. 10절 말씀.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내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도 풍성히 얻게 한다. 우리 목자 되시는 예수님은 건강한 양, 생명 있는 양을 위해서 더 넘치는 생명을 주신다.
아멘.
우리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병든 양도 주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당신은 어떻게 주인도로만 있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대답해? 야, 건강한 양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의원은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의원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온 양들 가운데는 병든 양도 고쳐주시는 예수님이시죠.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육신도 건강하고 정신도 건강해지고 생활도 건강해지시고 믿음도 건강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건강한 양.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을 공급해 주신다. 그 다음에 뭐냐? 두 번째, 예수님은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거니와 그래서 목숨을 버리거니와. 11절 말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누구를 위하여? 양들을 위하여. 여기 양들은 건강한 양이라고만 하지 않았어요. 병든 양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염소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양입니다. 병들었어도 양입니다. 여러분 병들었습니까? 오늘 고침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병들었어도 병든 양은 뭐라고 했어요? 앓는 소리를 많이 한다. 병든 양은 뭐예요? 자주 넘어진다 그래서 자주 넘어진다. 자주 넘어지더라도 오늘 생명을 공급받으시고 다시 일어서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예수님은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다. 또 양은 나는 예수님은 선한 목자시라 양을 아신대. 저와 여러분을 아신대. 그리고 양도 예수님을 안대. 여러분 예수님을 알아보셔야 돼요. 예수님을 모르시면 안 돼요. 예수님은 사랑의 예수님이에요. 사탄 마귀는 우리에게 질병과 가난과 고통과 저주를 갖다 주고 죄짓게 만들지만 우리 예수님은 좋으신 예수님이에요. 우리에게 건강과 새 힘을 주시고 의로움과 천국을 주시는 게 예수님이시라고 해요. 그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거예요. 선한 목자가 되시는 거예요. 아멘. 제가 서울 올라와가지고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성령 받았어요. 76년도에 성령 받고 난 다음에 아, 얼마나 기쁜지. 뭐가 기쁘냐? 첫째, 내가 죄사함 받았다는 거 기쁘고, 내가 구원받았다는 거, 하나님 자녀가 됐다는 거 기쁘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 나를 사랑하신다. 저는 저희 7남매 둘째, 저희 형님은 장손이라 해가지고 할머니나 뭐 가족들에게 가는 곳마다 환영이야. 이 둘째는 환영이 없어. 그런데 둘째는 부모님한테 사랑을 많이 받아야 되는데 동생들이 다섯이나 주변에 있으니까 저는 위에서 치고 아래에서 치고 저는 갈 곳이 없는 사람. 정말 어머니 사랑도 좀 받고 싶은데 어머니 사랑은 너무 먼 거예요. 왜? 어린 동생들이 있으니까. 아버지는 날마다 무서운 사람으로 존재하고, 정말 저는 어려서부터 나는 친엄마가 있을 것 같은데, 친엄마가 있을 것 같은데, 내 친엄마는 분명히 사랑의 엄마일 거야. 내 얘기하면 내 말도 다 들어주실 것 같아. 진짜요. 그런 마음으로. 그래서 난 우리 어머니가 내 친엄마 아닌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서울 올라와가지고 살면서 이제 예수 믿고 성령 받고 나서 우리 예수님이 바로 친엄마야. 이야, 얼마나 감사한지. 그리고 금식을 하는데 미루나무 잎사귀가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려도 눈물이 쭉.
너무 바람 불 때 전기선이 이렇게 움직여도 어머니의 음성. 길 잃고 헤매이는 어린 날 찾아 나의 주님 산가시에 찔리셨도다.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의 수고 잠시라도 그 사랑을 잊지 말지라.
아멘.
그런 또 눈물이 쭉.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 예수님이 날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다. 이게 믿어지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때부터는 밥을 먹어도 예수님을 위해서, 공부를 해도 예수님을 위해서. 어느 날 전도하다 말고 전도하다가 이제 교회로 돌아가면서 우리 자매 중에 한 사람이 저보고, 근데 봉사부, 청년성의 봉사부 부장님 신학대학 가시지 그러세요? 무슨 소리냐고. 나는 대학교 가가지고 공부해가지고 나는 돈을 많이 벌 거라고. 그런데 저한테 신학대학 가라고. 신학대학은 아무나 가느냐고. 그런데 그 말이 지워지지 않아가지고 계속 기도할 때마다 내 마음에 들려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듯 나의 주님 이제인을 찾으셨도다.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의 수고 잠시라도 그 사랑을 잊지 말지라. 주님이 날 찾아오신 거예요. 그게 믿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막 감사가 나요. 그때부터 막 자신감이 생겨요. 그때부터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이니 아름다운 종소리 교회에서 울려 퍼질 때 예수 믿고 천국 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건 신학교 1학년 학생이 그 소리를 외치고 다녔다니까. 이게 나를 양으로 불러주시고 그리고 선한 목자 되셔서 지금도 나를 감싸주시고 안아주시고 도와주시는 주님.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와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피 흘리신 예수님, 선한 목자가 되셔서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감싸주시고 늑대가 올 때 늑대를 쫓아주는, 이게 바로 목자가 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다가올 때 믿음으로 기대해 보십시오. 우리 예수께서 물리쳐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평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용기를 주시는 것입니다. 꿈을 주시는 것입니다. 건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안함을 얻어라, 평안함을 얻어라. 성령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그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모셔드리고 그 예수님 앞에 남은 생애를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바로 선한 목자 따라가는 살아있는 양이요 축복받는 양이 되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한 분같이 다같이 병든 양도 이 시간에 고침받게 도와주시옵시고 염수 같은 성도도 양으로 변화되어서 주님 앞에 드려지는 성도가 되게 만들어 주옵소서. 선한 목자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목숨을 버리시면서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지켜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천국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축복을 주셨사오니 오늘 시간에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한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같이 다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축복 충만, 건강 충만, 천국 충만해서 이 땅에서 영원히 잘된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며 생명을 얻되 넘치도록 얻어서 천국까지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축복.